한때 인기를 끌었던 물침대는 왜 이제는 사라졌을까요? 물침대는 2000년 60년대에 탄생하여 여름철 더위를 식히는 최고의 아이템으로 그 편안함 덕분에 많은 젊은이들 사이에서 사랑을 받았습니다. 물침대는 강한 탄력성을 가진 고무 재질 안에 섬유 솜을 넣고 물을 채운 구조로 마치 거대한 플라스틱 방울처럼 보입니다. 이 위에서 자면 전신을 감싸며 수면을 개선하고 피로를 풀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거의 아무도 물침대를 구매하지 않습니다. 그 이유는 설치와 사용이 매우 불편하기 때문입니다. 물을 채우고 빼는 데만 한두 시간이 걸리며 물이 가득 차면 수백 킬로그램에 달해 바닥에 큰 부담을 주고 물이 새는 현상이 자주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고무와 접촉한 물은 세균이 번식하기 쉬워 인체에 감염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자주 물을 교체해야 합니다. 물침대는 여름에는 시원하지만 겨울에는 매우 불편합니다. 온도를 조절하지 않으면 잠자기 어렵고 많은 사람들이 물침대